안녕하세요. 빈이네다육입니다. 오늘은 제가 할인된 금액으로 세트를 준비를 했고요. 세트가 아닌 단품으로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어, 단품으로 주문을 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제가 각각 하나하나 어, 가격을 다 적어 놓았고요. 가격을 보시고 주문해 주시면 되고요. 세트는 한꺼번에 구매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요, 에케베리아 종류들과 에오니움 종류, 그리고 또 창 세 개, 어, 서비스로 함께 넣어드립니다. 어, 한번 제가 오늘 세트 품종들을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 아이는 메두사라는 아이입니다. 군생이고요. 사이즈는 십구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사이즈로요. 사이즈도 아주 좋은 아이, 그리고 동글동글하게 예쁘게 꽃처럼 굳혀지는 화려하고 예쁜 에오니움 품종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뿌리는 없는 상태고요. 뿌리가 없는 상태에서도 지금 아주 싱싱한데요. 흙에다 심어 주시고요. 물 한번 주시면 뿌리가 내리고 더 예쁘게 자리를 잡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원종 카시즈예요. 카시즈 수입이 들어와서 들어오다 보면 박스에서 한 일주일 넘게, 열흘 넘게 있기 때문에 색감이 다 빠져서 오고요. 물론 뿌리는 없습니다. 사이즈는요, 이십삼 센티미터, 아주 큰 대품 사이즈예요. 검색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정도 사이즈 가격대 이만 오천 원 낱개 판매로서도 아주 저렴한 가격이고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뿌리가 없는 상태예요. 그렇지만 밑에가 완전히 말랐기 때문에 심으신 후에 물을 주시면 뿌리는 바로 내릴 것 같고요. 이렇게 사이즈가 정말 크고 좋습니다. 두수도 많고요. 지금 상태로서는 예쁜지 잘 모르실 텐데 뿌리가 내리고, 어, 오전 햇빛만, 일단은 오전 햇-, 햇빛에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를 해 주시고요. 뿌리가 활짝 되면 서서히 햇빛을 보여주시면 카시즈만의 정말 예쁘고 화려, 고운 색감으로 물이 들기 시작할 겁니다. 보시면 자연군생으로요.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아, 요런 품종들은 포장을 풀르실 때는요, 반드시 거꾸로 이렇게 풀러, 풀어주셔야 되고요. 어, 분갈이 하실 때 화분에 흙을 미리 담아 두신 후에 반듯하게 세워서 앉혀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지가 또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요, 제스타 철화입니다. 제스타 철화가요, 얼굴이 지금 이게 잘 굳혀진 상태이기 때문에 알이 작아요. 요 아이가 뿌리가 내리고 활착이 되면 사이즈는 정말 금방 클 거거든요. 지금 많이 물이 굶긴 상태이기 때문에 사이즈가 많이 크지는 않지만 뿌리가 내리면 사이즈는 대품 가까이 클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사이즈도요, 아주 작은 사이즈는 아니에요. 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수형은 다양하게 있습니다. 앞에 쌩얼이 있고요. 뿌리가 커팅돼서 들어왔습니다. 이 아이도 잘 말려진 상태이기 때문에 흙에 앉혀주시면 뿌리가 잘 내리고요. 뿌리가 내리게 되면 철화 얼굴이 촥 펴지면서 사이즈는 현재 사이즈보다 훨씬 더 커질 거예요. 그 다음 네 번째로는요, 누다가 있습니다. 누다가 굳혀지면 주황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 십사 센티미터, 요 아이보다 크거나 조금 작거나 비슷한 사이즈들로 갈 거예요. 보시면 두수가 정말 많습니다. 이 아이도 뿌리가 활착이 되면 현재 여기 있는 아이들이요, 뿌리가 내리면 지금 사이즈보다는 훨씬 더 큰 사이즈들로 클 거고요. 지금 물이 들지 않은 상태이지만 물이 들면 주황빛으로 물이 드는 누다입니다. 그리고 화이트 엔젤이죠. 요즘, 어, 인기가 있는 아이예요. 멀로도 인기가 많지만 이 화이트 엔젤도 굳혀주면 멀로 못지않게 인기가 있으면서 색감도 정말 예쁜 아이입니다. 이 아이 사이즈는 십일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핑크 샤벳입니다. 핑크 색깔에 하얗게 분이 내리고요. 손톱 끝이 정말 예쁜 아이입니다. 사이즈는요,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이렇게 재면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이 아이도 뿌리가 없어요. 제가 일단 보여드리기 위해서 흙 위에 살짝 얹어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흙 위에만 살짝 얹어놨다가요, 이게 흔들리지 않을 정도로 뿌리가 활착이 되면 그 위에 마사를 올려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카시즈죠. 카시즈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써져 있는 가격은요, 낱개 판매 가격입니다. 보시고 낱개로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가격 확인하시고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창 세 종류. 이 아이들은요, 어, 요 일곱 종류 아이들에서도 할인이 되어진 상태로 판매가 되고, 거기에 요 세 품종을 더 넣어서 보내드립니다. 창이고요. 주피터 구 센티미터, 블루드래곤 구 센티미터, 마리아금 구 센티미터. 지금 여기 현재 나와 있는 아이들보다 조금 클 수 있고요. 조금 작을 수는 있지만 거의 비슷한 사이즈로 제가 세 품종을 같이 넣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국민 다육 요 에케베리아 종류 일곱 품종을 가격대 계산을 해보시면 대충 가격이 나올 거예요. 십사만 원 이상대 나오는 일곱 종류 가격에, 어, 할인이 들어가고요. 거기에 창 세 종류가 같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총 열 종류가 되겠고요. 가격은 제가 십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개당 만 이천 원 꼴입니다. 보시면 메두사, 그리고 카시즈, 원종 카시즈 색감 정말 고운 아이고요. 그리고 화이트 엔젤, 그리고 누다, 그 다음 제스타 철화입니다. 그리고 핑크 샤벳, 다음 카시즈, 다음 주피터, 마리아 금, 금 상태 아주 좋은 아이고요. 블루 드래곤 이렇게 해가지고요. 열 품종의 아이가 십이만 원입니다. 열 개 한 세트고요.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여기 있는 에오니움 종류와 나머지 아이들은 수입이 들어온 아이들로 뿌리가 없습니다. 마른 흙에 심어주시고요. 오 일이나 일주일 후에 물을 살짝 주시면 어, 뿌리가 내릴 거고요. 처음부터 뜨거운 햇빛을 보지 않게 오전 햇빛에 바람 잘 통하는 곳에서 관리를 해주시다가요. 뿌리가 활착이 되기 시작하면 점점 햇빛 보는 양을 늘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열 종류입니다. 가격 십이만 원입니다. 단품으로 사시게 되면 세트 판매보다 조금 비싸기는 하지만요. 그래도 가지고 계신 품종하고 겹치지 않게 고르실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세트 판매에서 한두 개 겹치는 품종이 있다 하더라도 또 모양새나 또 색감이 조금씩 다르게 물이 들기 때문에 또 겹치는 거 감안하시고 세트로 구매를 하시게 되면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세트 판매로 전체 일곱 종류를 다 구매를 하시게 되면 아까 보여드린 대로 어, 주피터와 블루드래곤, 마리아금, 창 세 종류가 서비스로 나갑니다. 그럼 결국에는 총 열 종, 그러면 열 종이 되겠습니다. 오늘 판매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휴일 즐겁게 보내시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